다시요.
세게 걸면 안 돼, 안 된가요?
아니, 우선
지금 어떻게 걸어야 할지 몰라가지고.
지금, 네, 아니, 지금 원래 평소에 그냥 가볍게 걸 때 드라이브로 한번 걸어볼게요.
왼손잡이라서 가볍게 걸대더라고요. 예.
저, 그, 저도 스윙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딱 끝내버리면은 저도 그 다음 동작이랑 지금 아직 안 보여서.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자,
왼손잡이라서 좀 결이 어려운데.
공이 살짝 결이 다르게 가기는 해요.
예, 그 생소해요.
자, 그리고 왼손잡이라고 해서 결이 다르다고 해서 너무 막 또 막 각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똑같이 열고 가시면 돼요.
예.
열고 원래 걸던 대로 각을 조금 더 열어서 맞추려고 해보세요. 자, 팔로 잡으면 안 되고 반동 다리로 스윙.
안 때려야 되는데.
자, 네, 때리기도 하고 몇 개 걸어지면 공이 꼭 사이드로 미들로 많이 빠지잖아요.
예.
어떤 박자를 어느 박자에 잡으신다고 생각하세요?
어느 박자요? 연결, 연결 박자로, 예.
연결 박자, 기본 박자에 어디서 잡으신다고 생각하세요?
예.
내 타점이 어디다라고 느끼셔.
좀, 너무 늦게 잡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그러니까 여기로 빠질 때는 여기서 잡아요.
예.
앞이잖아요. 여기로 가, 여기, 여기거나 여기로 잡을 때는 여기서, 여기, 이 각에서 이것만 조금 더 열어줘도 공 바운드나 이런 게 조금 더 여유로워지는데 여기서 여기로 떨어지셔. 그러니까는 내 라인 어깨가 틀었을 때 어깨 라인 앞이에요.
아,
내 오른쪽 어깨 앞에 타점이 거기잖아요.
예.
거기다 놓을 건데 몇 개 걸잖아요. 그러면 그 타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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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지고, 그리고 다리가 움직인다고 생각하세요?
예, 점점 변화, 위치마다, 상황마다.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세요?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좀 잡은 것 같아요. 한번 잡았잖아요.
예.
그 동작에서 그대로 그 자리에서만 뛰고 있는 거예요. 그 공에 맞춰서 조금씩 거리감을 맞춰서 오른발이 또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 아, 내 발로 공을 잡아야 하는데 팔로 자꾸 잡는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밀리거나 하면은 땡겨, 손목만 땡겨버리거나 스윙이 늦어버리거나 떨어져가지고 이러니까 공이 완전 각도가 자꾸 흔들린단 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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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잡아야지, 오른발. 봐.
알겠습니다.
치고 나서 잡, 잡, 잡는 거잖아요, 지금.
예.
다시. 하나, 둘, 하나, 스윙. 해야죠.
아, 어렵,
멀었어. 안 할 게 아니라 멀었어도 스윙 하고 다시 돌아와요. 끊어지지 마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내요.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스윙 멈칫하지 마세요. 편하게 지나가세요. 쭉, 쭉, 쭉. 하나, 둘, 스윙, 스윙. 오른발 털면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보내요. 전달이 돼야지. 다리 전달. 스윙, 스윙, 스윙. 잘했어. 자, 잡았잖아요. 잡았을 때 여기가 걸면서도 살짝 힘이 이렇게 밀어주는, 눌러주는 힘이 있어야 돼. 근데 잡아놓고 뭐, 다리가 멈춰 있잖아요.
아, 요즘에 기존 레슨에서 팔을 자꾸 민다 하니까, 이 팔을 신경 쓰니까, 원래 안 그랬는데, 안 치다 치니까 민다더라고요.
응. 아, 스윙을 많이 밀으셨어요, 원래?
그리고 그전에는 당기는 걸 많이 해서, 예전에 밀라고 해가지고, 이 머릿속에 밀어, 밀어가지고, 미는 게 계속 남아있어요.
음. 아, 네,
옛날에 이렇게 당겨요, 자꾸. 옛날에는.
원래, 원래 예전에 치던 스타일은.
당겼는데, 밀라가지고 밀었더니만, 이 미는 게 계속 남아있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저것 다 신경 쓰니까 좀 머리가 복잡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다시 하나부터 또 다 잡아가려고 하니까는 신경 쓸 거 훨씬 많아질 거예요.
예. 예. 해, 근데 해야죠.
중심 이동 한 번만 해볼게요. 삼촌이 혼자 스윙하면서 한번 빈 스윙으로 중심 이동 해보세요, 드라이브.
어떤 거요?
어, 스윙, 어, 그냥, 예.
드라이버, 제 이미지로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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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거 할 때 그렇게 발 쓰죠?
예?
발 쓰고 있죠?
예.
근데 공 칠 때는 이 발 안 써.
어디요?
이 공 칠 때는 이렇게 잡아놨잖아요.
예.
그러면 갔을 때 힘이 딱 이렇게 버텨, 눌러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삼촌은 여기서 이것만 하고 계신다고. 내가 만약 내 원래 스윙을 하면은 여기서 잡아서 힘이 이렇게 전달이 계속 뭐, 뭐 눌러줄 거 아니에요. 골반이랑 힘이 찍어줘야죠.
찍어, 찍어줘야 된다고요?
발끝이 앞으로 힘이 실어줘야 되니까 눌러주면서 보내야 되는데 지금 몸이 스윙이랑 몸, 몸이랑 전체적으로 다 여기서 좀 가야죠.
음. 예. 동시에 가지고 안,
더 가야지. 살짝 조금 더 가야지.
아, 더 찍어줘야 된다. 안,
하고 돌아오고 하고 돌아오고 하고 와야 되는데
근데 정확히 안 하고 정확히도 안 돌아오고 힘없이, 힘 없이 돌아온다는 거죠. 탁, 탁, 탁.
잡, 잡는 거는 그래도 잡아져.
예.
근데 이제 보내는 힘에서가 전달이 아직 확 넘어가지가 않아요.
나왔다가. 그래서 파워가 안 나오는구나.
그렇죠. 여기는 잡았는데 쳐, 쳐, 내가 치던 대로 쳤어. 근데 공의 파워는 뭔가 맞았을 때 소리는 빡해서 내가 기대해서 딱 잡았는데 공은 가볍게 튀어와.
예. 네. 네. 힘이, 힘이 없어.
그러니까 전달이 힘이 실어지는 게 끝이에요. 아직 더 못 간다는 소리예요.
예, 예, 힘이 없어. 아, 하체에 힘을, 예.
그러니까 느낌이 한번 잡아보세요. 중심으로.
시작. 하나, 스윙.
하나, 둘, 하나, 둘.
위에서 가야 돼.
예?
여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위에 해보세요.
예.
시작. 했으면 여기 힘이 스윙이 나가야지.
하나, 둘.
몸이 무조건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여기 스윙이 챌 거 아니에요.
예.
여기 전완근이랑 팔목 전완근이 가져가잖아요.
예, 예, 예.
이, 여기서 끄지 말고 가져가면서 여기가 가져감으로 인해서 여기는 마지막은 눌러줄 거야.
예. 딸려, 딸려 들어가면서 눌러준다는 말이죠.
이렇게. 그렇죠. 살짝. 막 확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버텨줘.
자연스럽게 그 힘에 버티면서 딸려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것도 좀 더 위에서 잡으셔도 돼. 지금 기본 드라이브잖아요.
위에서? 예.
근데 너무 아래에서 잡아버리니까 몇 개 걸다 보면 밀리니까 자꾸 들린다고 했잖아요.
예.
열리고.
그전에도 들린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걸더라도 계속 위에서 거는 느낌이 나야 돼. 이렇게 위에서. 근데 지금 삼촌은
아,
여기서만 하니까 공이 회전이 먹어 처음에는 먹었다가 몇 개 걸면 그렇죠.
아, 좀, 가면서,
다시 한 만큼 또 잡아줘야 돼요. 내가 보는 만큼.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눌러주냐고 이게.
예?
따라갈 때도 눌러줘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제자리만 되는 게 아니라 갈 때도 눌러줘야 되는데 갈 때는 열려.
예, 해볼게요. 잡아볼게요.
눌러주고 스윙, 스윙. 하나 둘 스윙, 스윙. 하나 둘 보내고 다시 나가야 돼요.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먼저예요. 살짝. 하나 둘 스윙. 스윙이 약간 앞으로 눌러주면서 스윙.
아,
힘 빼고, 힘 빼고 걸어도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스윙. 잡았으면 스윙, 잡아서 스윙, 잡아서 스윙. 스윙 하면서 발이 눌러줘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스윙, 스윙, 스윙. 전완근이 쭉 공 앞으로 보내고. 하나 둘 보내고, 하나 둘, 아야. 하나 둘 보내고.
에이, 잘못했다.
이렇게 한번 풀어주세요.
힘 빼고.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또 잡아 앞으로. 잡고 걸고, 잡고 걸고, 잡고 걸고, 잡고 걸고, 잡고 걸고. 빨라지잖아요. 또 와야지. <laughs> 보내고 또 와야 돼요.
네.
걸고, 하나 둘 걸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스윙, 하나 둘 스윙, 스윙, 하나 둘 스윙. 쓰러지잖아. 앞으로 가야 중심 골반이랑 앞으로 돌아야 되는데 왜 옆으로 쓰러져요?
가더라도 무너지지 말고.
스윙, 스윙. 팔꿈치가 몸 앞으로. 전완근이 채 나가면서 팔꿈치도 같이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가봐요. 주저앉지만 말고 옆으로 열어주면 잡아야 돼요.
옆으로 잡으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보내. 하나, 둘, 쭉. 쭉. 하나, 둘, 셋.
온몸으로 다 치라는 얘기네.
하나, 둘, 셋.
온몸으로 다 치라는 얘기인가요?
오. 온몸이 다 쓰더라도 여기가 나눠져서 쓰는 게 아니라 이 자세의 힘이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스윙이 전완근이 채잖아요.
네.
그럼 몸도 그대로 다 전체적으로 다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준다.
복근의 힘을 주고 치시죠? 복근의 힘.
생각은 못하. 알고는 있는데 생각을 못해요. 바빠서.
복근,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당기려고 하면 안 되고 전완근 손목 눌러놓고 팔목에서부터 전완근 이랑이 그대로 공을 채고 회전, 회전을 걸어, 아니 이거 끝 당기면 안 돼.
네. 네. 아, 자꾸 저도 이거 땡기거든. 방향 틀려고.
그 전에 이게 당겨 치셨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서, 서질 거예요.
예. 예, 막 삑살나 불고, 공 꺼져 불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각이 여기로 많이 당겨지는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 이거 하지 말고, 그러면 이 부분을 땡긴다고 생각하고 그냥 쭉 가라고요.
손목 서져 버리니까. 그죠? 여기 라인이 공, 싱 떨어졌잖아. 그치?
네, 네.
헤드라인이 채일 거 아니에요.
네, 그대로, 그대로 땡기면서 그대로.
그 채는 그 곳으로 전완근이 그대로 끌고 올라가요.